안녕하세요. 부자오빠입니다. 삼성전자가 지금 3% 넘게 급등하고 있는데요. 왜 오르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오늘은 좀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이게 반도체 전반을 이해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될 수 있거든요. 최근에 TSMC가 실적 발표를 했는데 생각보다 좋게 나왔습니다. 물론 뭐 평소보다는 그렇게 좋은 실적을 내지 못했는데 전망치보다는 좋게 나왔거든요. 사실 반도체 업황이 많이 안 좋았었는데 역시 천하의 TSMC답게 시장 예상치를 상회했습니다. 되게 안 좋게 나올 줄 알았는데 생각보단 좋게 나왔네. 진짜 반도체 업황 바닥 찍은 거 아니야? 이런 기대감으로 매수세가 몰리면서 TSMC가 무려 10%나 급등했습니다. 하루 만에 10%가 올라버렸습니다. 정말 대단하죠. 그럼 TSMC는 뭐 하는 기업이냐? 반도체 기업인 건 알겠는데 도대체 세부적으로 뭐 하는 거야? 바로 파운드리라는 업체인데요. 파운드리는 반도체 설계에는 전혀 관여하지 않고 제조만 전문적으로 해주는 업체입니다. 반도체가 기술이 점점 발전하면서 설계하는 것도 너무 어려워지고 제조하는 것도 너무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리 돈이 많아도 양쪽을 다 마스터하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반도체 업계를 보면 대부분 설계면 설계, 제조면 제조, 이렇게 한쪽 우물만 파는 게 대세로 이미 자리를 잡았습니다. 물론 삼성전자나 하이닉스, 마이크론, 인텔처럼 설계와 제조를 다 하는 종합반도체 업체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인텔조차도 제조 공정의 한계를 느끼고 TSMC나 삼성전자에게 일부 물량을 넘기기도 하죠. 설계와 제조를 다 한다는 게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TSMC는 일찌감치 거의 뭐 40년 전부터 우리는 그냥 파운드리에만 올인하자. 설계에 쏟아부을 노력과 돈으로 우리는 그냥 제조 쪽에 올인하자. 아주 컨셉을 제대로 잡고 제조 분야에 있어서만큼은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정말 독보적인 경쟁력을 현재 보유하고 있습니다. 근데 TSMC 실적이 잘 나왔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고객들이 잘 나가고 있다는 뜻이겠죠. 장사가 잘 되니까 TSMC한테 물량을 많이 맡겼을 거고, 그러니까 TSMC 실적이 잘 나왔을 거고, 결국에는 고객들도 돈을 많이 벌었다는 뜻이겠죠. 그럼 주요 고객이 누가 있느냐? 최대 고객은 바로 애플입니다. 애플 아이폰에 들어가는 A 바이오닉 칩. 자, 이 칩은 스마트폰의 핵심 두뇌라고 할 수 있는데 정말 놀랍게도 이 칩의 설계를 애플이 직접 합니다. 애플은 아이폰만 판매하는 업체가 아니고요. 반도체 설계도 정말 굉장히 잘합니다. 애플이 TSMC 최대 고객인데 애플이 폭망했을 수가 있을까요? 만약에 애플이 폭망했다면 TSMC 실적도 안 좋게 나왔겠죠. 최근에 애플이 마소에게 시총 1위 자리를 내주긴 했지만 애플이 못해서가 아니라 마소가 애플보다 조금 더 잘했기 때문에 역전을 당한 겁니다. 애플 주가도 지금 나쁘지 않거든요. 자, 그 다음에 요즘에 엔비디아가 정말 너무나도 잘 나가고 있는데 엔비디아는 GPU를 설계하는 팹리스 업체입니다. 반도체 제조 시설이 없기 때문에 역시 엔비디아 물량도 누군가에게 제조 위탁을 해야겠죠.
엔비디아는 애플과 달리 TSMC와 삼성전자에게 물량을 골고루 나눠주는 편인데 그래도 TSMC에게 훨씬 더 많은 물량이 갑니다. 엔비디아 실적 정말 어마어마하게 좋게 나왔거든요. 당연히 그 이익을 TSMC가 많이 가져갔겠죠. 엔비디아 제품을 많이 만들어 줬으니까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는 겁니다. 근데 TSMC가 아무리 잘났어도 혼자서 세상 모든 반도체를 만들 수는 없거든요. 점유율이 지금 50%가 조금 넘는데 나머지 16.3% 정도는 삼성전자가 가져옵니다. TSMC는 인기가 너무 많기 때문에 항상 물량이 꽉 차 있습니다. 특히 애플 물량으로 항상 꽉 차 있죠. 그래서 이제 초미세 공정을 요하는 다른 반도체 기업들은 울며 겨자 먹기로 삼성전자한테 갈 수밖에 없거든요. 이거를 소위 낙수 효과라고 하죠. 컵을 쌓아놓고 위에서부터 물을 붓는데 맨 위에 있는 컵에 물이 가득 차면 당연히 아래쪽으로 흘러 들어가겠죠. 자, TSMC에게 물량을 다 너도나도 맡기는데 capa가 꽉 찼습니다. 그럼 당연히 그 아래쪽인 삼성전자로 흘러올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특히나 초미세공정 쪽에서 말이죠. 왜냐하면 다른 데 주고 싶어도 5나노 이하 반도체는 아예 TSMC와 삼성전자를 제외하고는 기술력 자체가 안 됩니다. 만들어주고 싶어도 못 만듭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초미세공정 쪽에서는 애플이 꽉 잡고 있다 보니까 다른 업체들이 비집고 들어갈 틈이 없습니다. 심지어 할인도 덜 해주죠. 애플만 할인 많이 해주고 다른 업체들은 할인을 많이 안 해줍니다. 그래서 애플에 밀린 기업들이 삼성전자 파운드리에 접촉하는 경우가 은근히 좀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퀄컴, 경우에 따라서는 엔비디아, AMD, TSMC와 삼성전자에게 양다리를 걸치죠. 얘기가 삼천포로 좀 샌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정리를 하겠습니다. 삼성전자가 급등한 이유가 뭐냐? TSMC가 급등했기 때문입니다. 삼성전자와 TSMC는 같은 파운드리 사업을 하고 있거든요. 그럼 파운드리가 뭐냐? 반도체를 만들어주는 업체입니다. 당연히 고객이 있어야 파운드리도 먹고 살겠죠. 그럼 주요 고객이 누구냐? 애플, AMD, 엔비디아, 퀄컴, 그 밖에 모든 빅테크 기업들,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아마존, 테슬라, 반도체와 관련된 거의 모든 기업들은 TSMC와 삼성전자의 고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TSMC가 아무리 잘났어도 모든 반도체를 혼자 만들 수는 없기 때문에 넘치는 물량이 삼성전자에게 흘러들어올 수밖에 없다. 이것을 소위 낙수 효과라고 하는데, 특히나 초미세공정, 5나노 이하 초미세공정은 아예 TSMC와 삼성전자를 제외하고는 만들 수 있는 기업 자체가 지구상에 없다. TSMC 실적이 예상치를 상회했는데 예상치를 상회함으로써 반도체 업황이 드디어 바닥을 찍은 것이 아니냐, 이런 기대감이 피어오르고 있고, 이런 기대감에 힘입어서 TSMC가 하루 만에 10%나 폭등을 했고, 그 여파로 오늘 국내 증시에도 삼성전자가 3% 급등하고 있다. 이 정도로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더 길어지면 지루해질 수 있으니까 이 정도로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